쪽으로 정체 많이 풀렸습니다. 또 만덕대로 동래 쪽으로도 만덕성당에서 미남교차로까지 수월하게 이동 중이고 이 시각 도시고속도로 번영로 외곽 방향으로는 수영터널에서 원동나들목 쪽으로 교통량만 꾸준하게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시내교통정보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경남권 고속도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유채은 캐스터.
네, 이 시각 남해고속도로 본선 순천 방향으로 함안 이 터널에서 칠원 분기점 쪽으로 구간 속도 조금 줄여 이동하고 있습니다. 반대 부산 방향으로는 칠원 분기점에서 창원 분기점까지 무난한 흐름 보이고 있고 더지나 대저 분기점에서 덕천나들목 구간으로도 소통 잘 되고 있습니다. 남해 제이 지선 서부산 나들목에서 감전 쪽으로도 정체 모두 해소된 상태고요. 대구 부산 고속도로 밀양에서 대동 쪽으로도 차량들 제속도 충분히 내고 있습니다. 중앙고속도로 대저분기점에서 삼락나들목 방향으로도 차량 흐름만 꾸준한 상태고 중앙선지선 대동에서 물금 쪽으로도 소통 상태 괜찮습니다. 현재 경부고속도로 위로는 양산에서 구서나들목 방향으로 원활하고 반대 양산에서 언양을 지나 경주까지 한흐름에 지납니다. 이 밖에 울산고속도로 울산과 언양 오고 가는 양방향으로 소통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속도로 정보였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풀렸는데요. 끝으로 날씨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신은지 캐스터.
네, 오늘 하루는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오늘 중으로 미세먼지는 내륙 더 많은 지역으로 퍼지겠고요. 내일은 남부지방으로는 제법 비가 내려주는 덕에 차츰 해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일 남부지방에 예상되는 비의 양은 남해안과 제주에는 최고 사십 밀리미터, 그 밖에 남부 내륙에서는 최고 이십 밀리미터가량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는 기온이 조금 내려가긴 하지만 평년보다는 높은 편이라 출근길 추위는 심하지 않겠습니다. 낮 기온은 부산 십이 도로 오늘보다 이 도에서 사 도가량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물결은 남해 먼바다에서 높게 일겠고요. 돌풍과 벼락이 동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번 비가 그치고 나면 당분간 맑은 날씨가 지속되겠습니다. 부산 지역의 현재 기온은 팔 점 오 도, 습도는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지금까지 신속하고 정확한 티비엔 오십오 분 교통정보였습니다.
티비엔 교통 캠페인.
어? 누가 전화 온 거지? 아무리 궁금해도 참아야 하느니라. 이 급한 건가? 아, 이번엔 문자 메시지? 아하, 확인하고 싶다. 정말 확인하고 싶다. 아무리 그래도 참아야 하느니라.
참으린 세 번이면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에프엠 구십사 점 구 메가헤르츠 부산교통방송입니다. 에이치엘디엔.
함께하면 좋은 친구, 라디오는 티비엔 부산교통방송.
선진교통문화의 리더 도로교통공단에서 여덟 시를 알려드립니다.
이동훈의 운전가요 앨범. 한 해가 또 지날수록 뼛속 깊이 깨닫는 거 하나 있어요. 아, 내가 참 나이를 먹긴 먹었구나. 이런 사실 말입니다. 그러다가 고개를 이렇게 돌려보면 젊, 젊고 그냥 활력 넘치는 후배들이 눈에 싹 들어옵니다. 아, 그럴 때는요. 아, 이 내 잃어버린 청춘이 막 생각나고 그래서 그 친구들 보고 부러운 생각도 들지요. 며칠 전에 제가 책을 한 권 읽었는데요. 아, 이 한 구절이 제 마음을 그냥 싹 위로해 주는 겁니다. 아, 좀 소개해 볼까요? 젊은이에게 놓여있는 잠재력이나 미래 때문에 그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있을까? 나는 그 가능성 대신에 내 과거 속에 어떤 실체를 갖고 있다. 내가 했던 일, 내가 했던 사랑뿐만 아니라 내가 용감하게 견뎌냈던 시련이라는 실체까지도. 이 고통들은 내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막연한 미래는 사라지고요. 또 열심히 살아온 과거라는 실체가 생기죠. 그건 또 추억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웃음 짓게 하고요. 또 나에 대한 자신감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나이 먹는다는 거요, 축복의 또 다른 이름일지도 모르겠네요. 양희은이 노래합니다. 아름다운 것들.
꽃잎 끝에 달려있는 작은 이슬방울들 빗줄기들을 찾아와서 어디로 데려갈까.
너는 알고 있나? 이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숲속에서 음, 이들을 데려갈까? 엄마 잃고 다리도 없는 가엾은 작은 새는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면 음, 어디로 가야 할까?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숲속에서 음, 이들을 데려갈까?
남의.